저는 뭐 그립도 중요하고 모든 것 중요하지만 체중 이동을 어떻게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회전을 하는 운동은 모든 게 체중이 왼발에 실렸을 때 회전이 될 수가 있거든요. 왼발이 체중이 있을 때는 클럽이 상당히 피니시까지 많이 지나갈 수 있는 길이 만들어지고요. 그래서 저는 체중 이동, 왼발에다 체중을 싣고 볼을 때릴 수 있는 그런 자세가 가장 아마추어들한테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골프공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경기도 부천에 위치한 웅진 플레이도시 골프 연습장에서 정준 골프 아카데미를 운영하고 있는 헤드프로 정준입니다. 제이티비씨 골프에서 코리안 투어 해설도 같이 하고 있고요. 아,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상당히 반갑습니다. 네, 뭐 많은 우수한 아카데미들이 요즘 많이 있는데요. 저희 정준 골프 아카데미는 웅진 플레이도시 골프 연습장이 아마 수도권에서는 가장 매머드급으로 길이가 길고 또 아주 쾌적한 환경의 연습장이기 때문에 또 좋은 저희 시설과 좋은 실력을 겸비한 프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많은 회원들에게 좋은 서비스와 양질의 레슨을 겸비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천구백팔십육 년, 좀 오래된 얘기죠. 팔십육 년에 골프를 시작했습니다. 부모님의 권유, 또 제가 너무 골프를 접해본 순간서부터 아, 너무나 사랑하게 됐기 때문에 그래서 골프를 접하게 됐습니다. 그 당시에 팔십 년대 후반에는 아, 전국에 주니어가 한 오십 명 정도밖에 아, 되지 않았고요. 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열악한 환경일 수밖에 없었고, 필드에서 이렇게 연습하거나 지금 같은 환경은 생각하지 못할 정도의 아주 열악한 그런 환경에서 골프를 시작했습니다. 지금같이 주니어 선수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아카데미라는 그런 시스템의 교육 받을 수 있는 곳은 없었고요. 그 연습하는 연습장에서 그 소속된 프로님들한테 이렇게 레슨을 받고 지도를 받는 정도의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아, 저는 구십이 년에 프로 정회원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군 복무를 마치고 구십오 년서부터 프로 투어를 뛰기 시작했고요. 구십육 년 프로 이 년 차에 처음 이제 가장 큰, 지금도 아주 메이저 대회 신한동해 오픈에서 생애 첫 우승을 했었고요. 그 당시에는 제 나이가 스물여섯 살이었고 최연소 프로였기 때문에 좀 많은 이슈가 됐었던 그런 대회였기 때문에 저한테는 큰 기억에 남는 대회입니다. 제가 이제 지도자로서 변신을 하고 나서 이렇게 저의 주니어 시절이나 또 예전을 돌아보면 정말 주먹구구식으로 연습량으로서 어, 골프의 실력을 향상시킨 시대였고요. 지금은 또 많은 교습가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골프의 이론적이나 또 이런 테크닉적을 전문적으로 지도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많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금 생각해보면 아, 그 당시에도 이런 문화가 조금만이라도 받쳐줄 수 있는 게 한국에서도 있었다면 좀 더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을까, 일찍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천사 년서부터 이제 지도자를 시작을 했고요. 그 당시에는 프로 지망생들을 위주로 많이 좋은 환경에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만 조금 더 레슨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지도를 해보고 싶던 마음도 갈망이 컸고요. 제 스스로도 투어에서 만족할 만한 성적이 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선수로서는 조금 실망감을 느끼고 있던 차에 또 이런 지도자로서의 마음이 더 컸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또 지도자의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가 조금 어릴 때서부터 골프를 하면서 항상 마음속에 한켠에는 아, 응어리졌던 부분이라고 할까요? 아, 어떻게 하면 좀 더 실력 향상을 더 쉽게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궁금증을 아주 많이 가지고 있었거든요. 한 마음의 그런 약간 아쉬운 부분이 지금 레슨을 하면서도 우리 회원들에게는 첫째도 기본, 둘째도 기본, 기본에 대해서 저는 상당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아주 <laughs> 방대하고 많죠. 골프야 뭐 정말 가장 스포츠 중에 어려운 운동 중에 하나라 부분 부분을 따지자면 너무 많은데요. 특히 제가 이제 아마추어 분들을 지도하면서 많은 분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거는 체중 이동. 저는 뭐 그립도 중요하고 모든 거 중요하지만 체중 이동을 어떻게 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골프가 어렵다고 하는 거는 하체의 움직임과 클럽을 들고 있는 상체의 움직임이 전혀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는 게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렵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양발이 지면을 닿고 있기 때문에 하체 위주로 스윙을 하다 보면 상체의 움직임이 아, 올바른 움직임이 궤도가 나올 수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더 주안점을 두고 설명을 드리고 같이 찾아가고 있는 그런 레슨을 택하고 있습니다. 체중 이동 중에서도요, 간단하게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이 회전을 하는 운동은 테니스든 배드민턴이든 야구든 모든 게 체중이 왼발에 실렸을 때 회전이 될 수가 있거든요. 골프를 얘기하면 우리가 왼발로 이제 체중을 옮겨서 스윙을 할 수 있는 사람이냐 없느냐 사람이냐에 따라서 왼발이 체중이 있을 때는 클럽이 상당히 피니시까지 많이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 길이 만들어지고요. 또 체중이 왼발에 두지 못하고 오른발로 체중이 자꾸 물러나면서 치게 된다면 우리가 쉽게 더 얘기하면 팔로스루가 짧고 몸이 뒤로 기울기 때문에 클럽이 열리고 닫히고 하는 그런 현상들이 아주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요. 그래서 저는 체중 이동, 왼발에다 체중을 싣고 볼을 때릴 수 있는 그런 자세가 가장 아마추어들한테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연습장에 와서도 이제 보통 사람들은 이제 드라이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 우리 아마추어들도 그렇고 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연습량에 있어서 드라이버 부-, 샷 부분을 많이 퍼센테이지를 가지고 하시는데요. 드라이버라는 클럽은 가장 스윙 스피드를 빨리 하고 몸 회전이 빨리 해야 되는 또 클럽이기 때문에 그만큼 정확도도 떨어지고 하체 턴이 빠르게 된다면 골프 클럽이 다니는 길에 있어서 실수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연습장에서도 드라이버의 연습량의 퍼센테이지보다는 또 중요하죠. 티샷에서부터 미스가 난다면 그날 게임은 또 좋지 않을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드라이버의 빠른 스피드를 하는 연습장보다는 짧은 클럽서부터 드라이버까지 많은 스윙 스피드가 빠른, 빠른 클럽과 또 스윙 스피드를 빠르지 않게 하는 그런 웨지 클럽들을 연습 중에 중간중간 섞어서 로테이션으로 연습 패턴을 가져가신다면 훨씬 조금 더 이 스윙에 대한 정확도를 올릴 수 있지 않을까, 또 그런 연습을 꼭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선수가 더 쉬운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이제 선수를 할 때는 저 스스로 혼자 생각하고 결정하고 저 혼자만의 게임을 만들어 가야 되지만, 이제 교습가가 됐을 때는 하루에도 여러 학생들과 또 아마추어 분들을 만나잖아요. 그러면 각자 개개인의 성향, 그 다음에 뭐 스윙에 갖고 있는 실수, 이 사람의 신체적인 특징, 모든 거를 다 고려하기 때문에 정말 방대한 어떻게 보면 데이터를 제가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많은 경험도 있어야 되고 그게 축적이 돼서 더 빠르고 쉽게 전달을 해야 되니까 그 부분에서는 선수 <laughs> 생활할 때가 더 훨씬 더 쉬운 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선수들은 누구나 다 꿈이, 저 역시도 그랬었고 우승을 하고 최고의 탑 골퍼가 되는 게 다 꿈을 안고 골프를 다 시작하잖아요. 하지만 자기가 능력의 벽에 자꾸 부딪혔을 때 그러면 그 한계를 자꾸 넘어설 수 있게끔 복돋아주고 서로 고민하고 기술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아, 그때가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선수들은 조그마한 실수라도 실망을 많이 하기 때문에 지도자로서는 조금만 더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면 한 단계는 업그레이드 될 수 있고 목표치에 조금 다가갈 수 있는데, 한계를 같이 넘는다는 부분이 상당히 쉬운 부분은 아니더라고요. 제가 이제 후배들한테 가장 하고 싶은 조언은 각자 개인이 갖고 있는 장점은 당연히 그거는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단점을 어떻게 하면 더 보완할 수 있을까? 예를 들어서 삼백 야드를 드라이버로 아주 쉽게 치는 선수가 있는 반면 최선을 온 힘을 다해서 쳤는데도 한 이백팔십 야드 정도의 드라이브 거리를 갖고 있다. 그러면 그 선수는 비거리 부분에 있어서만 상당히 더 많이 본인의 단점이기 때문에 거리를 더 늘리려고 하면 오버페이스가 걸리는 경우도 많이 봤거든요. 하지만 내가 거리가 조금 장타는 아니지만 정확도와 숏게임의 능력을 나는 더 멀리 치는 선수보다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내가 더 개발하고 더 경쟁력이 있는 선수가 돼야 되겠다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본인이 갖고 있는 장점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선수생활을 해야만 오랫동안 또 선수생활도 할 수 있고 좋은 플레이 또 본인만의 색깔을 가, 가질 수 있는 그런 특색 있는 선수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말 아마추어 분들이 교습가를 선택을 할 때 평가할 수 있는 실력은 아마추어 분들은 없잖아요. 그러면 언론 매체를 통해서 보거나 혹은 지인분들의 소개로 찾고 또 만나게 되는데요. 정답이 뭔가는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그래도 조금 더 현명한 방법이라고 한다면 이런 골프공과 같은 좋은 프로그램, 그리고 또 교습가들을 많이 알려줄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이 좀 많이 또 관심을 가지고 보신다면 폭넓은 교습가들의 모습을 보면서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 그게 조금이라도 더 실수하지 않는 방법이 아닐까요? 제가 투어 생활을 이십 년 넘게 해오면서 또 많은 좋은 미국의 교습가들도 만나봤고 또 배웠고 고민도 해본 것들을 조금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우리 아마추어 골퍼들한테 전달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가지는 게 또 하나의 목표고요. 그 다음은 매일매일 만나는 우리 회원들께 어떻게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그런 만족감을 드릴 수 있는 레슨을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골프를 사랑합니다. 나에게 골프란 행복을 주는 것. 레슨을 하면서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제 레슨을 받고 또 좀 더 나은 좋은 샷들을 많이 하실 때 정말 기분을 좋게 웃으시고 만족을 하고 돌아갈 때 저가 힘들게 레슨을 했지만 거기서 받는 만족감은 제가 아마 우승을 하고 투어에서 또 느꼈던 그런 만족감보다도 더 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는 그런 행복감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프는 저에게 많은 행복을 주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